강원특별자치도는 지난 칠월 십육일 강원 RISE 센터 출범식을 개최하며 지방과 동반성장하는 고등교육 정책의 본격 추진을 알렸습니다. 라이즈는 교육부가 가지고 있던 대학재정사업의 행·재정 권한을 광역지자체로 전환해 지역과 대학의 동반성장을 지역 주도로 추진하는 것으로 지역 발전과 연계한 지역혁신중심 대학지원체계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날 출범식으로 강원 RISE 센터는 공식 운영을 대외적으로 알림과 함께 내년부터 추진되는 사업의 성공을 위해 도와 도내 열여섯 개 대학 강원 RISE 센터가 긴밀한 협력관계를 구축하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도에서는 지방과 대학의 협력이 RISE 사업 성공의 핵심 열쇠인 것을 감안해 강원 RISE 센터와 함께 찾아가는 도-대학 현장 소통 간담회를 개최하고 RISE 계획 초안 공유 및 대학별 주력 분야, 인프라 환경, 바라는 점 등 긴밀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칠월에는 대학 협력 및 지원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인재육성과를 신설했습니다. 하반기에는 대학의 의견을 고려하여 RISE 계획을 지속적으로 보완하는 가운데 시군 및 대학 전문가 등 지역 구성원의 의견을 청취하며 연말까지 오 년 단위 RISE 계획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김진태 지사는 이제 도와 대학은 공동 운명체라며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RISE 사업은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길이지만 도와 대학이 협력하며 지역 발전에 집중하고 혁신에 최우선적으로 투자한다면 강원 라이즈는 성공적으로 추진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라이즈!